어, 맞아. 아빠 사진 보여주지 않았나? 이쁘다. 아빠 끊겼어.
그렇지?
어, 너무 어지러워, 근데.
왜?
흔들리는 것 같아.
뭐 흔들려. 여기 보면은 밑에 봐봐.
아니, 뭔가.
밑에 보이는 게 나와.
아, 싫어! <laughs> 끔찍하다. 갑자기.
물이 저기까지 다 들어오니까.
어,
이게 지금 쌀물이잖아.
어.
계속 빠졌잖아. 근데 밀물 때는 여기까지 물이 다 차는 거야. 이 밑에까지.
아으, 끔찍. 아!
그래서 멋있어.
아이, 멋있는 거 둘째치고 너무 무서운데?
근데 아빠가 그때 왔을 때도 이렇게 썰물 때 왔어. 근데 좀 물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다.
아, 무서운데요?
어?
음.
그래서 그거 좀 올라고?
Yes. 아, 아빠가 진짜 그 밀물, 아, 무섭잖아.
왜? 뭐가 무서워?
밀물 그거 얘기하니까.
이게 더 멋있는 거라고, 진짜 원래.
아이, 그- 아, 그래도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면 당연히 안 무서울 수가 없네.
여기 다, 여기 여기 다 찬다고.
아이, 아이, 진짜 무섭네.
와.
아빠, 이것 좀 들어줘.
어.
오빠,
근데 여기 물고기들도 있고.
이거 놓으면 되잖아.
어, 그래.
아니, <laughs> 아니, 왜?
그 어디다 놓은 거야?
다 사진 찍어야지. 무서운데? 아니, 비 올 줄, 아, 비 안 올 줄 알았으면 이거 입고 오지도 않았지.
아, 벌써 비가 막, 막 내리길래 되겠는데, 그지?
어, 그러니까.
그렇지.
아, 좋긴 한데. 어, 진짜. 아,
막 걸어오는 거야.
이 신발 다 젖겠다.
거기 딴 것도 있어.
아, 그래? 그럼 됐어. 우리밖에 없어. 아, 아, 사람들이.
여기 있어. 저기 다 나가 있어.
아, 그렇네.
근데 우리 그냥 이 길만 쭉 따라서 가자.
그래, 좋았어. 자, 여기 또 사진. 사진 찍어도 되겠지?
아, 오줌 마려워. 아, 여기서 오줌 싸도 돼?
응, 사진 찍어도. 아! 아, 요거 노상 그거 금지야.
아, 벌금에 잡혀가.
어, 잡혀가, 그럼. 벌금! 당연히 내겠지?
응?
백 퍼센트 잡혀갈 거 뻔하고.
아니야. 왜?
아, 들어갈 수나 있어?
누가 줘?
아, 진짜.
아직 배 안 고프지? 아침 많이 먹어서? 넌 안 고프라고.
난, 어, 나 배고파.
거기 있다 물에 많이 먹어.
아, 맛있겠다. 해물파전도 시켜줘.
녹두전. 거긴 해물파전은 안 팔고, 원래 본점 가면은 해물파전 진짜 맛있거든?
아, 그래? 아, 해물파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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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필이면.
거기가 제일 맛있어. 근데 오늘 본점이 슈, 슈물해.
아, 이제 열받아!
이거 망고풍상. 인간의 주름을 닮았다고 해서 망고풍상이래.
어, 도착이구나!
아니, 아직 멀었어.
어, 언제? 아, 어디까지야? 너무 멀다.
다행히 비가 좀 그쳐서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좀 큰일 날 뻔.